안녕하세요. 뭐야, 오늘 왜 체육복 입고 왔어요? <laughs> 새로운 모습이네. 또 안녕하세요. 유미는 오늘 무슨 옷을 입고 왔어요? 유미 어딨어? 유미. <laughs> 유미 이거 테니스복 아니야? 테니스복. 알겠습니다. 우리 오늘 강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전에 한번 광고한 적이 있습니다. 저희 영상에도 여러 번 얘기했는데요. 강부랑 저랑 그리고 신이랑 유미랑 해서 오늘 배드민턴 대결을 할 겁니다. 근데 오늘 광부씨가 너무 잘하니까 유미하고 신이 중에 실력을 한번 보자고.
예, 예.
우선은 유미랑 한 팀인데 신이가 더 못할 수도 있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 한번 실력을 보고 우리 편을 짜요.
네.
알겠어요. 우리 들어가 볼까요?
네.
예. 배드민턴 실력을 하기 전에 배드민턴 언제부터 배웠는지 한번 물어보자. 배드민턴 언제부터 쳤어요?
네, 10년 전.
10년 전. 10년 전, 한 고등학교 때부터. 그리고 배드민턴 언제 쳤어요? 언제부터 배웠어요?
옛날로.
옛날에. <laughs> 옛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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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부는 배드민턴 언제부터 쳤어요?
얘 태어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아주 옛날 전부터. 24, 5년 전, 5년 전에. 그러면은 광부가 이 두 분의 실력을 한번 보여줘요.
예.
저쪽에서 건너가갖고 스매싱 한번 때려봐요. 받는지. 오케이.
오케이.
예. 좀 치네. 오케이. 유미한테도 한번 줘봐요. 오, 잘한다. 아, 유미가 더 잘하네. <laughs> 예, 아니다. 강부씨, 내가 신이. 오케이. 이렇게 하고, 유미랑 광부랑 하는 게 맞겠다.
네.
오케이? 야, 그렇게 치는 거 아니야. <laughs> 야, 큰일 났네. 이거, 누가 이길 것 같으신가요? 우선은, 똑같지 않을 거, 우리는 10점을 먼저 받을 거고요. 신이랑 저는 10점을 받고, 점수 없는 상태에서 21점 내기 할 겁니다. 그러니까 시작과 동시에 10대 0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광부가 배드민턴을 정말 잘 칩니다. 다낭에서도 정말 잘 치는 사람 중에, 야, 야, 야. <laughs> 아니, 누가 몸을 그렇게 풀어.
이상.
저도 25년 이렇게 운동했었지만 이런 몸 풀리는 모습 처음 봤어요.
사람 처음 보지? 이렇게 몸 푸는 사람 처음 봤어, 처음 봤어. <laughs> 아, 진짜. 아, 시리도 몸 풀어요, 몸 풀어, 몸 풀어, 몸 풀어야 돼. 아니면 다. 아, 또. 아닌데 해본 것 같아.
Ồ, mỏi chân ghê luôn á.
여기, 제대로 풀고 있는 강부입니다.
예.
그치, 강부가 이렇게 풀어야지.
잘 부탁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힘들어.
힘들어. <laughs> 아, 막 땀나고 지금 겨땀이 장난이 아니네. 아, 알겠어요.
수고했습니다.
힘들어.
우리 졌네.
힘들어.
너무.
Mệt quá sao
유미가 지쳤어요.
응. 유미가, 봐봐, 봐봐.
점점.
<laughs> 땀이 장난.
지금 땀이.
우리 시원한 거 먹으러 가자.
네.
오케이. 예.
아, 저희가 쏠게요.
응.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졌으니까.
오케이. 수고 많았어요. 야, 졌는데도 이렇게 기분이 좋은, 유미 이뻐?
유미 이뻐. 너무 너무 이뻐.
너무너무 이뻐. 이런 거는 이제 유미 채널에서 보자. 아, 유미 채널에서 유미가 운동하는 거 뭐 이런 거는 유미 채널 만들어서 유미 채널 보자. 아, 좋아. 이건 안 보여줘요? <laughs> 아니, 땀 나면 어쩔 수 없는 거지, 그거는. 그리고 우리 신이는, 신이 오늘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괜찮았어요?
좋아.
좋아. <laughs> 우리가 이겼잖아. 아, 힘들기는 우리 이겼는데 우리가. 알겠어요. 그럼 우리 준비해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네.
오케이. 그런데 우리 번외 경기 하나 맞아. 둘이 이렇게 넘겨서 둘이 경기하는 거.
네.
둘이 해서 이기는 사람한테
Đánh với nhau hả?
50만 동.
어? 진짜?
진짜.
진짜?
Hai đứa, đứa nào thắng cho 500.000.
오, 대박.
Yes.
그래.
대박. 유미, 돈 유미.
이기면.
Phải.
근데 점수 5점 내기.
Ôi chưa?
5점 내기. 오케이.
오케이.
가요. 준비.
가요.
아, 유미 잘한다.
유미, 대박.
우와. 오, 유미. 야, 넘기는 신이도 잘한다. 와, 또? <laughs> 내가 피곤하답니다. 이거 이기면 50만 원 가져가는 거예요. 어떻게 되나? 오! 역전했네.
대박.
유미 대박. 와. 자, 인사하시고요. 이 경기는 유미가 역전승을 했네요. 아, 아깝다.
ôi, so sad.
잘하네.
유미 대박.
유미 대박. 유미 잘했다. 오케이. 어휴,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강부야, 근데 여기 우리 한 시간 빌렸잖아.
네.
한 시간에 얼마야?
아, 한 시간에 그 7만 동이요.
7만 동. 한국 돈으로 3,500원? 3,500원에 재밌게 놀았다. 알겠어요. 계산하고 올게요. Oh yeah, oh yeah. 우리가 이겼어. Oh yeah. 아, 근데 기분이 좀 좋잖아. 둘이 해갖고는 또 지고, 여기 유미가 이겼어. 에, 그래도 우리, 가요? 우리 시원한 거 먹으러 가요?
네. 아까 우리 팀한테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이겼지. 내가 강부를 이길 거라고 <laughs> 생각도 못했어. 우리가 조금 야비하게 했어. 유미한테만 줬지. <laughs>
Cầu chậm quá.
강부는 또 운전까지 해야 되네. 우리 시원한 곳으로 좀 모셔다 주세요.
Mình nhiều tử luôn á. Mê quá.
완전 지쳤어. 완전 지쳤어.
Cái này hết trắng.
<laughs> 괜찮아요?
Nè.
힘들어. <laughs> 그래서 시원한 거 먹고요. 아, 이따 시원한 데 가서 우리 또 그 유미 이겼으니까 네, 남짬.
Hiểu. <laughs> 유미 hiểu.
유미, 아, 유미 대단해.
Ăn chè, ăn chè.
제 뭐.
Yumi trả tiền.
어?
어.
오!
500 nghìn nhá, 500 nghìn nhá, Yumi trả tiền chè.
유미가 그 50만 동 번 걸로 자기가 쏜다고? 원래 강부랑 둘이 합쳐서 내야 되는데. 기분 좋아졌어. 오케이. 가볼까요?
Nè.
네, go go go.
Go go go.
근데 강부야, 여기 베트남 사람들 어때요?
예. 예.
배드민턴 많이 쳐요?
아, 베트남 많이 치죠.
우선 이런 클럽이라 그러잖아. 배드민턴 클럽이 다낭에는 몇 개 정도 있어?
예. 다낭의 클럽들이 좀 30개 정도 있어요.
30개.
네.
여기 지금 한인 배드민턴 클럽도 3개나 있어.
예, 예.
그러면 33개가 있겠다.
예.
맞지? 그리고 배드민턴을 길거리에서 치는 사람들 내가 엄청, 맞지?
엄청 많아. 예.
여기는 혹시 학교에서 배드민턴 가르쳐줘?
아, 학교에서도 가르쳐줘요.
그래서 그런 건가?
예.
여기 다니다 보면 엄마랑 딸이랑 막 이렇게 배드민턴 치는 걸 자주 볼 수가 있거든.
예.
그러면 배드민턴이 인기가 있는 스포츠다.
예.
우선 1등은 축구지.
예, 축구 뭐 어느 나라도 축구 뭐 1등이죠?
1등이지. 이게 또 나라 대 나라 경기면 또 엄청나게 있지.
예. 예.
그리고 여기는 배드민턴이 그 축구 다음 정도 된다.
예, 예.
이렇게 보면 돼요.
예.
그리고 유미가 지금 촬영이 안 되는 줄 알고 있나 봐, 지금. <laughs> 교탐을 아까
Ăn chè, ăn chè. Wow.
<laughs> 먹기 전에, 아이스크림 먹기 전에 빨리 말려야 된다고? 알겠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Hay là vô chơi liền?
Vô trời liền có.
Hả? Hay là vô chơi liền?
큰일 났어, 큰일 났어.
Chè nào cũng được. Em thích ăn chè.
Ờ, chơi liền cho con.
Ăn
Ừ, anh
제,
hai ly luôn.
ăn chơi. Ok.
Quýnh tôi mà ăn nhiều nách.
아니, 유미는 평소에 헬스도 하잖아.
예.
<laughs> 으짜, 으짜 하고 그 애플 힘 만든다고 맨날 <laughs> 운동한다며.
Tức là Yumi mà. Ghim á, ghim là bán này nè, em đi bán này.
거기 헬스 할 때 다른 옷 입고 해서 이렇게 땀 많이 안 흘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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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헬스할 때 입는 옷이랑 배드민턴 하는 옷이랑 달라갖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노래 부르는 거야?
Ồ, hay quá. <laughs> Nè. Ít răng nước.
노래 좋아. 노래 불러주세요.
좋아.
노래.
Tốt tốt, quýnh cầu lông tốt tốt, tốt tốt.
<laughs> 또신 이거지.
Tốt tốt.
또을 이렇게 하면 어떡해. 항상 유미랑 신이랑 만나면 항상 이렇게 즐겁게 촬영을 합니다. 가자요.
Nè.
Ai biết
아, 좀 조용히 가려고 했더니 <laughs> 뒷좌석이 엄청 시끄럽네. 갑자기 노래를 안 불러.
Hôm sau đi đánh tiếp không? <laughs>
네?
Luyện. Ủa chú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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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미야. 유미. 지금 땀이 너무 나나 봐.
그래요? 뭐 하냐?
Không có gì, không có gì.
아니야, 아니야. 여기다가 막 바람 넣고 있어.
아, 이렇게? 땀이 많이 야. hạt vai nữa kia.
아니, 근데 큰일 났다. 유미 있잖아. 내가 봤거든.
네.
곁땀이 점점 더 <laughs> 점점 커져, 점점 커져.
안녕.
안녕. 신이는 되게 신이 났는데 유미는 계속 이러고 하고 있어. 큰일 났어. 땀이 엄청 나나 봐.
Đỏ mặt luôn á.
예. 야, 우리 어디로 가는 거야, 그런데?
이제?
응?
아, 빙수 먹으러 가요.
빙수, 베트남 빙수.
네. 네.
째라고 부르지, 째.
제,
Ủa trà Hàn
예.
제,
Quốc đâu?
베트남 빙수 째에 유명한 곳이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이동하도록
어? Ở nhà Hàn Quốc hôm nay
Ý là trà Hàn Quốc đâu á?
하겠습니다.
제 Hàn Quốc á? 한국 빙수 어디 있냐고.
아, 한국 빙수 먹고 싶어요?
Chưa ăn bao giờ á.
네.
Ăn thử.
먹은 적 없어서 오늘 뭐 먹는 기회 생겨서 먹고 싶대.
한국 빙수 먹고 싶다고요?
네.
오케이, 그럼 한국 빙수 먹으러 가요. 한국식 팥빙수가 먹고 싶다고 해서 여기 미스터 P 왔습니다. 미스터 P. 지금까지 미스터 김으로 알고 있었는데 미스터 P. 여기가 다낭에 두 군데가 있는 것 같아요. 한국식 디저트라 그래서 여기서 팥빙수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디저트. 계산하기 전에 유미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진짜 이걸로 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신이 악류 <laughs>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조금.
조금. <laughs> 알았어요. 여기 팥빙수 가격을 한번 보면요.
Ủa vậy?
가격대는 보통 이제 작은 거 기준으로 보면 55,000동.
Giống cái Minsu gì chắc.
그러면 한국 돈으로 한 약 3,000원이 안 됩니다. 3,000원이 안 되는 거에 요런 것들을 다 먹을 수가 있고요. 좀 큰 거는 4,000원 조금 넘어갑니다. 근데 작은 거 하나만 먹어도 충분합니다. 요거 한번 여러 가지 시켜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không đi ra được à?
아, 여기에 2층에 화장실이 있어서 지금 화장실을 가고요. 전체적인 분위기 한번 볼게요. 이렇게 지금은 낮 시간이라 갖고 사람이 없는데요. 저녁에요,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여기. 저희가 아예 2층 또 보여드릴게요. 2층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는 사람들이 좀 있네요. 저녁에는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 창가에 앉아서 먹도록 할게요. <laughs> 이거는 유미가 시킨 것 같습니다. 유미가 시킨 팥빙수 나왔어요. 이게 55,000동이에요. 한국 돈으로 한 2,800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다른 것도 나오면 같이 먹어볼게요. 네.
Đúng rồi, nó là kem.
아, 팥빙수가 이제 좀 나왔네. 이거 뭐야? 이것 조금 많이 들어가 있네, 이거는.
네.
과일도 들어가 있고.
Cái này là kem không phải chè.
왜?
Kem.
아이스크림이래.
아이스크림이라고? 이게 왜 아이스크림이 팥빙수지?
한국 째라고.
예, 한국제. 아, 근데 이게 아이스크림이라서 한국제야, 이게. <laughs> 아, 그리고 경기는 우리가 이겼고, 그리고 둘이 경기에서는 유미가 이겨서 유미가 짜띠? 아, 유미가 돈 내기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광부 실력을 제대로 못 보여줬어요. 광부가 진짜 경기할 때 날아다니거든요. 한국에서도 경기도 A조 배드민턴 선수였습니다. 그러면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요? <laughs> 안녕. <laughs> 맨날 하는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강부도 안녕. 우리 먹어요. 팥빙수 먹어요. 안녕. 근데 저희가 하나씩 4개 시켰는데요. 제 것만 안 나왔어요, 지금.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미 벌써 다 먹었어. 아이스크림 뭐 이러면서 얘기 다 해놓고. 그리고 지금 신이 거 뺏어 먹고 있지. 신이 거.
Ngon á, 맛있다.
맛있다.
Thấy chảy mồ hôi luôn rồi đó. Ăn miếng kem chôm chôm.
왜?
땀이 없어졌대.
땀 없어졌다고. 아, 나 딱 지금 녹화 딱 끝내려고 했는데. <laughs> 예.
Dơ quá.
예. <laughs> 저기, 유미 씨 비밀이 있었는데. <laughs> 다 알게 됐습니다. 예, 어쩔 수 없이 곁땀이 많이 난다고 합니다. 오늘 뭐 유미 비밀을 알려고 했던 건 아닌데 자연스럽게 알게 됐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Trời À. 우와. 대박.
한 번 더. 아니, 왜냐면 네 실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거를 보여주려고. 이게 내 체가 아니라서 못 받겠어.
와. 와. 와.
힘들어. 잘한다. 와, 나 오늘 좀 잘 받았다, 야.
예.
수고, 수고.
촬영이니까 잘 받았네요.
잘하지? 촬영하니까.
예.
<laughs> 뭐야? 왜?
Cho 5 năm rồi ta.
아, 이게 곁담 찾는구나. 곁담을 찾아볼까?